결혼하자맹꽁아. 이럴수가. 최종회 결말 공개. 서민기, 결국 강진하와 밤을 함께 보내다. 충격 폭로. 단수에게 향하는 진짜 마음 고백. 지난 몇 주간 이어진 결혼하자맹꽁아 드라마의 여정이 드디어 치열한 최종회와 함께 막을 내렸습니다. 그동안 서서히 감춰졌던 진실과 인물들 간의 숨막히는 갈등, 그리고 불꽃처럼 터지는 감정들이 한순간에 폭발하며 시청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충격의 순간들을 선사했습니다. 최종회가 시작되자마자 시선을 사로잡는 것은 서민기와 강진하가 어둠 속에서 비밀리에 맞닿은 그 한순간이었습니다. 그 밤, 달빛 아래 펼쳐진 두 사람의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쌓여온 애증과 배신, 그리고 치열한 갈등의 결과물이자 각 인물들의 운명이 결정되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서민기는 그동안 수많은 아픔과 상처를 안고 살아온 인물이었습니다. 과거의 배신과 좌절, 그리고 이루지 못한 사랑들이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끊임없이 소용돌이쳤습니다. 그러던 중 강진하와의 금지된 만남은 그의 내면에 얽혀있던 모든 감정들을 터뜨리게 했습니다. 강진하는 서민기의 아픈 기억들을 어루만지며 그의 상처 속에 작은 위로의 불씨를 지피려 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서로의 아픔과 고통을 공유하며 오랜 시간 숨겨왔던 진실을 마주했습니다. 그 순간 서민기의 눈빛 속에는 단순한 연인의 따스함을 넘어 과거와의 결별 그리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단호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국적인 순간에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평소 차분해 보였던 맹공이가 그 자리에 나타나 충격적인 폭로를 감행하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하고 위험하게 전개되었습니다. 맹공이는 단숨에 서민기와 강진하 사이에 감춰졌던 비밀들을 폭로하며 이제는 숨길 수 없다 라는 외침과 함께 자신의 분노와 슬픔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폭탄처럼 터져나와 그동안 감춰졌던 감정의 실타래를 한순간에 풀어놓았고 그 자리의 공기는 얼어붙을 정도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동시에 단수 역시 그동안 억눌려왔던 자신의 진짜 마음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가족과 사회의 압박 속에서 스스로를 잃어가던 날들을 뒤로하고 더 이상 가면을 쓰지 않기로 결심한 순간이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거짓된 사랑에 머무르지 않겠다. 내 진짜 마음을 이제는 세상에 드러내겠다. 단수의 외침은 그동안 숨겨왔던 모든 고통과 분노, 그리고 새로운 삶에 대한 강렬한 희망이 한데 어우러진 결과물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차가운 밤 공기를 가르며 각 인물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묻혀있던 감정을 일순간에 드러내보였습니다. 드라마의 전개는 이처럼 각 인물들이 서로의 비밀과 상처를 폭로하는 치열한 심리전으로 가득 찼습니다. 서민기는 강진하와의 만남을 통해 지난날의 아픔을 조금이나마 잊고자 했지만 동시에 자신이 선택한 길에 대한 후회와 분노 역시 피할 수 없었습니다. 강진하는 서민기의 아픈 진실을 받아들이며 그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꿈꾸려 했지만 그들의 미래는 여전히 불확실한 안개 속에 감춰져 있었습니다. 한편 맹공이는 그동안 억눌렸던 감정을 폭발시키며 서민기와 단수 사이에 얽힌 모든 이야기를 드러냈고 이는 모든 관계에 치명적인 균열을 가져왔습니다. 그날 밤 어둠이 깊어질수록 등장인물들의 내면에 쌓였던 감정의 무게는 점점 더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강진하의 따뜻한 눈빛 속에는 서민기를 향한 깊은 연민과 사랑이 있었지만 동시에 그녀 자신도 과거의 상처를 완전히 지워내지 못한 채 불안한 미래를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서민기는 강진하의 품에서 잠시나마 위로를 얻으려 했지만 그의 마음 한켠에는 아직도 미련과 후회가 남아있었고 이는 그가 앞으로 걸어가야 할 길에 어둠으로 자리잡을 위협이 되었습니다. 또한 맹공이의 충격적인 폭로는 단순한 감정의 분출이 아니라 그동안 억눌렸던 모든 비밀들이 폭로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가 터뜨린 한마디 한마디는 마치 무너지는 성벽처럼 각 인물들의 감정과 관계에 금이 가도록 만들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숨겨왔던 진실, 이제는 모두 드러내겠다. 그의 외침은 그 순간 모든 것을 변화시키기에 충분했고 단순한 로맨스 드라마 이상의 서사시로 이 작품을 승화시켰습니다. 최종회의 마지막 장면은 시청자들의 가슴 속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서민기는 강진하와의 짧은 만남 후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며 과거와 결별할 준비를 시작했고 단수는 맹공이에게 전해진 그 진심 어린 고백을 받아들이며 새로운 미래를 향한 결심을 굳혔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각 인물들은 자신만의 길을 선택하며 앞으로 펼쳐질 운명의 미로 속에서 다시 한번 새로운 시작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결혼하자맹꽁아 최종회는 단순한 결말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밤의 이야기는 각 인물들이 겪은 아픔과 갈등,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작은 희망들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반전과 극적인 전개 속에서 서민기, 강진하, 단수, 그리고 맹공이 각자가 선택한 길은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회자될 전설로 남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이들의 진심이 담긴 고백과 감춰졌던 비밀들이 다시 한번 드러나는 그날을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서민기는 자신의 과거를 떨쳐내고 새로운 사랑을 찾을 것인가? 강진하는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며 진정한 행복에 이를 수 있을 것인가? 단수와 맹공이의 운명은 어디로 향할 것인가? 모든 궁금증과 기대가 교차하는 가운데 결혼하자맹꽁아는 우리에게 또 다른 충격과 감동의 서막을 예고하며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이야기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치열하고도 충격적인 최종회는 우리 모두에게 한 번쯤은 잊을 수 없는 기억과 함께 인생의 여러 굴곡 속에서 진실된 사랑과 용기를 찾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각 인물들이 걸어온 길과 그들이 마주한 운명의 굴레는 앞으로의 새로운 전개 속에서 또 다른 전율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결혼하자맹꽁아의 모든 이야기는 한편의 서사시처럼 우리 마음속 깊이 새겨져 남을 것입니다. 결혼하자맹꽁아 최종회가 방송된 후 팬들과 언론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며 이번 회의 충격적 전개와 감동의 여운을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다. 이번 회는 서민기와 강진하의 금지된 만남, 맹공이의 과감한 폭로, 그리고 단수가 자신의 진심을 세상에 드러내는 극적인 순간들이 어우러져 한편의 서사시를 연상시키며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여운을 선사했다. SNS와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최종회는 정말 예상을 뛰어넘는 감동이었다. 서민기와 강진하의 복잡한 감정선이 눈물로 다가왔다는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한 네티즌은 어둠 속에서 터져나온 그 한순간의 진실 고백이 내 심장을 뛰게 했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고, 또 다른 팬은 드라마의 모든 갈등과 반전이 한데 모여 폭발하는 장면은 지금까지 본 드라마 중 최고다라고 평했다. 이처럼 팬들은 각 인물들의 내면에 숨겨진 아픔과 그들이 마주한 치열한 갈등이 사실적이고도 극적으로 그려진 점에 큰 만족감을 표시하며 이번 회를 두고 감동의 명장면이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다. 여러 연예 전문 매체와 평론가들 역시 이번 최종회에 대해 극찬을 쏟아냈다. 한 언론 매체는 결혼하자맹꽁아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인물들의 심리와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해내며 새로운 차원의 드라마를 선보였다라고 평가하며 서민기와 강진하의 만남, 그리고 맹공이의 폭로가 극적인 반전을 이끌어내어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고 분석했다.
또 다른 평론가는 이번 회는 캐릭터들의 진실된 내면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며 그동안 쌓인 감정의 무게를 완벽하게 풀어냈다며 이러한 서사적 깊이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만한 작품임을 예감하게 만든다고 전했다. 드라마 속 각 인물들이 보여준 진심 어린 고백과 숨겨졌던 비밀들의 폭로는 단순한 충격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팬들과 평론가들은 이제껏 겪어보지 못한 치열한 심리전과 감정의 폭발이 이 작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라며 각 인물들이 자신의 상처와 갈등을 극복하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에서 큰 용기와 희망을 얻었다고 입을 모았다. 특히 단수가 가족과 사회의 굴레를 깨고 진짜 자신을 찾기 위해 외치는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함께 삶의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다. 이번 최종회를 통해 드러난 여러 반전과 충격적인 사건들은 앞으로 펼쳐질 후속 이야기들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였다. 팬들은 이번 최종회가 새로운 시작의 서막임을 느낀다. 각 캐릭터들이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궁금하고 그들이 만들어갈 미래가 기대된다고 말하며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에 대한 높은 관심과 기대를 나타냈다. 언론 역시 이 드라마는 단 한 번의 방송으로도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강렬한 메시지와 감동을 선사할 작품으로 평가받을 것이다라고 전망하며 이번 최종회가 한국 드라마 역사에 길이 남을 명작으로 자리매김할 것임을 예고했다. 이처럼 결혼하자맹꽁아 최종회는 팬들과 언론 모두에게 뜨거운 반응과 찬사를 이끌어내며 드라마가 전달하고자 하는 진실된 감정과 인간 내면의 갈등, 그리고 용기 있는 고백의 메시지를 생생하게 전달했다. 각 인물들의 운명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그들이 선택할 미래에 대해 많은 이들이 귀추 주목하는 가운데 이번 회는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렬한 인상과 깊은 여운을 남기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무한한 기대를 품게 만들고 있다.